아브라함은 마므레에서 가나안 남부지방으로 이주하여 가데스와 술 사이에 있는 그랄에 가서 살았다. 아브라함은 그랄에 살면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 하였다. 그러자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왕궁으로 데리고 갔다. 그날 밤 하나님이 아비멜렉의 꿈속에 나타나셔서 너는 죽어야 하리라. 네가 함부로 다른 이의 아내를 이렇게 데리고 오다니. 이 여인은 이미 결혼한 몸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아비멜렉은 아직 사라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주님께서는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은 사람까지 죽이시렵니까? 아브라함이 분명히 말하였습니다. 이 여인이 자기 누이라고 말입니다. 또 이 여인도 그랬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 오라비라고 말입니다. 무슨 나쁜 마음을 먹고 이렇게 한 것은 아닙니다. 제겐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꿈속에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셨다. 그래, 네가 나쁜 마음을 먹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나도 잘 안다. 그래서 네가 죄짓지 않게 하려고 내가 이렇게 나선 것이 아니겠느냐. 네가 사라의 몸에 손을 대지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나선 것이다. 자, 그러니 이제 이 여인을 그 남편에게 돌려보내라. 이 여인의 남편은 예언자라. 그가 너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다. 그래서 네가 목숨을 잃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이 여인을 남편에게 돌려보내지 않는다면 너뿐만 아니라 네 식구들과 또 너에게 딸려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목숨을 잃을 것이다. 그 다음날 아침 아비멜렉은 자기 신하들을 모두 불러들여 간밤에 꿈속에서 있었던 일을 자세히 말하였다. 그러자 그 말을 듣고 신하들은 모두 무서워 떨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을 불러들여 따졌다. 당신은 어쩌자고 우리에게 이런 일을 하였소? 내가 당신에게 무슨 잘못을 하였기에 나와 내 나라에 재앙이 내릴 뻔하게 하였소? 당신은 나에게 못할 짓을 하였소. 그 어느 누구도 이런 일을 한 사람은 없었소. 당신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것을 하였소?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이곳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살지 않는 까닭입니다. 그래서 내 아내가 무척 아리따운 것을 보고 사람들이 내 아내를 차지하려고 나를 죽이지 않을까 무서워서 그랬습니다. 또 내 아내는 내 이복 누이이기도 합니다.
내가 섬기고 있는 하나님이 나를 집에서 떠나 이곳저곳으로 돌아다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내에게 일러두었지요. 사람들에게는 나를 당신 오라비라고 이르시오. 그래야 내가 목숨이라도 부지할 것이오. 하고 말입니다. 아비멜렉은 사라를 아브라함에게 되돌려 보내고 또한 양떼와 소떼뿐 아니라 종들도 여러 딸려 보냈다. 이곳이 모두 내 땅이니 어디든지 살고 싶은 곳에 가서 사시오. 그리고 사라에게는 이렇게 말하였다. 내가 은 일천 세겔을 그대 오라비에게 주었소. 그 은전을 주는 것은 그대 일행들에게 그대에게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증하려는 것이오. 그대가 결백하다는 것을 모두가 알게 될 것이오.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드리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들을 다시 건강하게 하셔서 아이를 낳게 하셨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취하려고 하였던 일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전에 아비멜렉 집안의 모든 여자들이 아이를 낳지 못하게 하셨었다.